상대분 성적은 삼 승 오 패요. 뭐 제 상대는 아니라고 봐야죠. 제가 구 승 사 패인데 삼 승 오 패한테 지겠습니까? <clears throat> 났네. 에이, 이렇게 또 싱겁게 이기는 겁니까? 뭐 구단이라고 뭐 별 수 있겠어요, 저희 앞에서. 안녕하세요. 자, 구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팔 단전에서 상대가 너무 안 잡혀서 어쩔 수가 없이 구단 아이디로 다시 왔습니다. 상대분들이 다 너무 쫄아가지고 바둑을 안 둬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서 음, 구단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쪼는 거야 진짜. 그리고 이제 대국 신청 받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한, 한두 분 정도 있었는데, 한 명은 십일 패, <laughs> 그리고 뭐 한 명은 막 일 승 막 구 패. 아, 받는 분은 이제 성적이 안 좋고, 안 받는 분은 또 별로 없어요. 아니, 안 받는 분은 그냥 끝까지 안 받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 시청자분들의 그 긴장감을 제가 좀 높여드리기 위해서 구단전으로 오늘은 두도록 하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일단 상대분 성적은 삼 승 오 패요. 뭐 제 상대는 아니라고 봐야죠. 제가 구 승 사 패인데 삼 승 오 패한테 지겠습니까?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요즘은 참 바둑 만들면 이 코끼리와 개미의 싸움이 많아요. 이거 아주 그냥 나와 끊어달라 뭐 그런 뜻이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나와 끊으면 딱 걸리는 거죠. 왠지 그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안 나와 끊고, 이거 나와 끊으면 여길 백, 백도 같이 끊겠다는 얘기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근데 그냥 한번 끊어볼까요? 이거 끊으면 이거 단수치고 이거, 이거 돌겠다는 얘기인데, 그 다음에 늘어서 이렇게 두겠다. 그래서 저는 안 끊죠. 걸려드는 느낌이니까. <clears throat> 자, 이때는 그냥 이렇게 나갈까요? 아, 이렇게 뛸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면은 뭐 날일자 가는 거죠, 그냥.
안 늘어, 빨빨 늘어. 빨빨 늡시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어차피 늙으면서 왜 이렇게 또 뜸을 들이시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설마 뭐 저한테 이길 마음으로 봐두진 않겠죠. 제 성적을 봤으면 본인이 이길, 마, 이길 수 없다는 것 정도는 어느 정도 좀 알 것 같긴 한데, 아, 이분이 약간 좀 이거 안 늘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왜 안 늘었어? 이 교환을 왜 안 했을까요? 그래도 이 손에는 없는데, 어? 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일단 단수를 치고. 야, 이게 뭐지? 아, 어렵다.
하나,
자, 이때 이거 막으면은 이걸 단수 이렇게 있는 게 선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쌍립수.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 왠지 그냥 막는 거는 조금 별로 같고, 어, 그래서 이걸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일단 단수 치고 한번 막아볼게요. 어, 이거 진흙탕 싸움인데 초반부터. 초반부터 이 진흙탕. 진흙탕의 향기가 좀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 둘,
또 제가 또 이런 것도 전문 분야니까. 제가 또 이 진흙탕 전문 분야 아닙니까? <clears throat> 밀어가는 게 좀 기분 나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시간도 없고. 하지만 뭐 시간 없는 거는 이제 핑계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한번 쳐볼까? 원래는 먹여치고 치려고 그랬는데 그냥 한번 쓱 쳐봅니다. 받을래 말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받으면은 요거 은근히 요석인데. 그렇지? 일단 받아야겠죠? 그럼 자체로는 이걸 젖히면 사활은 걸리는데 저도 걸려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밀어갑니다. 야, 이게 뭐 이런 변화가 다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이거 밀면은 일단 뭐 도망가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뛰어야 되나? 자, 여기서 어딜, 어딜 뛰어야 됩니까? 이걸 뛰어야 됩니까? 이걸 뛰어야 됩니까? 이걸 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왜냐면 이걸 해주는 거는 백도 좀 겁나니까.
하나, 둘,
뭐 그냥 이렇게 진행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이걸 나가서 싸울 수 있냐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갈 필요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걸 그냥 호구 칩니다. 두텁게 두텁게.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뭐 백도 재미있는 형태는 아닌 것 같아요. 저의 기백에 눌렸는지 상대분도 약간 좀 <clears throat> 재밌는 형태는 아닌 것 같고, 그걸 또 둔다.
하나, 둘, 셋, 하나,
일단 하나 찌른 다음에 여기를 단수치 확 이어버릴까요? 어차피 이거 못 막을 것 같아. 끄는 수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한국분이 한 분, 두 분 정도 구경하고 계시네요. 아, 또 저의 멋진 승리를 보려고 또 이렇게 구경까지 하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급소 한 방씩 알려주고 아주 그냥 가는 거죠. 자, 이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호구 치면서 넘어가는 거 얘랑. 이런 데 침투하는 게 굉장히 강력한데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잘 모르겠어요. 이쪽은 어디를 놔야 되는지 좀 보류하고 약간 백이 엷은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거 붙이는 게 일단 좋죠. <clears throat> 붙였다 붙였다. 어.
하나, 둘, 셋, 넷,
일단 젖혀서 요거 손싸움 있고 호구 치면 늘면서 받전자 찔러 나갑니까? 자, 단수 치고 있는 거는 단수 치고 있는 게 어디 축이 일단 유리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단수를 치고 있다. 이거 넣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강수.
모양은 조금 그렇지만 해볼 만한 느낌 있겠죠?
하나, 둘, 셋,
그럼 뭐 저도 이어서 두텁게 정리를 한 거죠. 백을, 백은 그냥 쌈 두고 살고 전 외세를 쌓고 끝났네. 에이, 이렇게 또 싱겁게 이기는 겁니까? 뭐 구단이라고 뭐 별 수 있겠어요, 제 앞에서? 구단이라고 뭐 별 수 있겠습니까? 제 앞에서는 다 이렇게 뭐 개미가 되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제 앞에서는 이렇게 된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clears throat> 호구를 쳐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중앙에 약점이 좀 있긴 있어요, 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응? 뭐야 그건? 아, 뭐 하세요 도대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실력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나. 아, 참. 뭐야, 이게 돼? 됩니까? 야, 이거 손해 너무 많이 보면 이거 중앙 이거 네 점 잡아도 이상한 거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도대체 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야, 제 바둑이 거의 백 명이 관전을 하시네. 자, 저게 이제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clears throat> 이걸 나갈 수, 나가서 싸울 수 있느냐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안 나가면 이거는 좀 그렇다. 이걸 버리고 얘를 그냥 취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너무 큰가? 아, 일단 이것까지 나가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에이, 버려 버려. 에이, 다 가져가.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져가세요. 야, 그걸 끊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시간이 없다. 세 점을 먹었네. 이게 이걸 지켜버릴까요?
마지막입니다.
어, 지키는 것도 괜찮은데 큰데 얘도 세 점 먹어놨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죠? 세 점 먹어놨으니까 이쪽은 해결됐고 대신 이제 다시 바꿔치기가 일어나는 거죠. 근데 여기는 살려놓을 필요성이 있는 게 얘도 아직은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뭐 요석 세 점 잡아놨으니까 이쪽 걱정 없.
하나, 둘, 셋.
아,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도대체. 이 대마 이거 이거 뭔 수야 이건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상대분이 약간 선 넘는데? 선을 너무 심하게 넘는 거 아닙니까 그거? 나를 짠 건너붙여 끊어라. 상대분이 선을 넘으면은 또 응징을 또 해드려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응징을 해드려야지. 잡으라고 할 때 빨리빨리 잡았어야죠. 객기를 부리면 이렇게 양곤마로 몰리다가 둘 중에 하나 가시는 겁니다.
하나,
빵. 그리고 여기서 이거는 악수 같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양곤마 어떻게 할 겁니까 양곤마. 아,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하나, 둘, 셋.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어?
애마 어떡할 거냐고.
둘, 셋, 넷.
이렇게 상대분한테 기권을 받아내는군요. 아, 참 진짜 적수가 이렇게 없나. 적수가 없어. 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아, 뭐 이래. 아, 그냥 뭐 살짝 힘을 좀 줬는데 이렇게 또 아, 아. <clears throat> 복기를 해볼까요? 일단 초반부터 아주 그냥 보기 아주 보기 좋은 난타전으로 시작을 해서 승리해서 아주 기분이 좋고요. 자, 이 눈목자는 이제 약간 낚시성 수인데 나와서 약점이 있으니까 끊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럼 이제 백도 여길 같이 끊어올 텐데 단수 치고 맞고 이걸 끊고 이렇게 쉬어갑니다. 그러면 이게 참 재미난 형태인 게 어, 예를 들어 이제 나와서 이렇게 회돌이를 당한 다음에 이렇게 늘면 흑돌이 좀 이상한 데가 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날일자를 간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좌변 쪽으로는 백이 손해 많이 봤지만 이 중앙이 백, 백 모양이 워낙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나와 끊는 거는 제가 좋아하진 않는 수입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이 준비된 수가 있기 때문에 백도 둘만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안 나와 끊고 밀고 늘 때 이제 날일자 가려고 한 건데 상대분이 여기서 그냥 왔죠. 이거 교환을 아낄 필요는 없었을 것 같은데 왜 안 했는지는 좀 의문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끊어서부터 전투가 시작이 된 건데 일단 전투하는 모양새가 일단은 서로 막 얽히고 설켜 있어가지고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느낌으로는 <clears throat> 백이 약간 좀 재미없는 전투 같긴 하거든요. 일단 살아야 되고, 그리고 호구 친 다음에 날일자 가고 찌르고 이렇게 진행이 돼서는 흐름이 일단 제가 좀 많이 편해졌던 것 같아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쪽에, 이쪽 전투에서. <clears throat> 그리고는 뭐 여기 약점, 이쪽이 흑이 좀 두터우니까 여기가 이것도 날일자로 안 간 이유는 날일자로 가면 딱 붙이고 끊으면서 실해주고 중앙 두터움 쌓으려고 하는 게 뻔히 보이니까 한 칸으로 걸쳐간 겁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최대한 상대를 좀 바띠 껄끄럽게. 그리고 이제 초강수 등장. 이렇게 딱 중앙을 이어져 가지고는 제가 좀 편한 것 같고, 호구 치는 게 낫으려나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호구가 정수처럼 보여지네요. 이거 하고 이거 밀어도 이제는 뭐 늘어도 되지만 맞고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요게 이런 데가 있는 것보다 이쪽이 훨씬 더 이쪽이 깔끔하니까 뭐 공배가 채워져 있지도 않으니까 먹여치고 뭐 돌려치는 것도 없죠.
그러니까 너무 제가 좀 기분을 좀 많이 냈어요. 그리고는 뭐 볼 게 없는 바둑이야. 여기서도 이렇게 둔 이유는 이제 귀살이를 좀 남겨놓겠다 그런 의도예요. 그리고 이제 끊어왔을 때 이때 상대분이 왜 이걸 안 잡았는지, 아마 자, 이거 잡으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이으면, 여기 이으면 이거 잡은 거보다 여기가 너무 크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물론 여기가 엄청나게 크진 한, 크긴 하지만 그래도 잡아놔야지. 일단 잡으라고 그럴 때 빨리빨리 잡아서야지. 요거 안 잡고 변하고 던지다가 이건 이제 무슨 뜻이냐면 요거 따면은 잡겠다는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이제는 여기를 잡으러 가려면은 이거 나간 건 안 돼요. 이게 어, 뭐야? 아니 잠깐만. 어이, 마... <laughs> 아, 나 이게 단순 줄 알았네. <laughs> 아이 뭐야. 그럼, 그럼 이거 따도 되겠네. 아, 저는 이게 뭔, 뭔 착각을 했냐면 이거 나가면 여기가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점이 단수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요 백돌이 자꾸 있으니, 있었으니까. 아이 뭐 그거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 어쨌든 뭐 착각이죠 제가. 보고 치고 이제 뛰어나가니까 귀는 다시 백이 차지했지만 일단은 이 세 점을 잡은 상황에서 흑은 걱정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양쪽이 곤마로 몰리는 신세가 돼가지고는 백이 이길 수 있는 형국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손해를 많이 봤죠 이쪽에서. 그리고는 이제 도가 지나친 날을 짜다가 이 건너붙임 한 방으로 그냥 아주 그냥 아, 아침에 바둑을 둬도 이 맑은 정신은 아닌데 이렇게 또 완승을 하는 거 보니 역시 기본 베이스가 구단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자, 그럼 이렇게 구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